안녕하세요. 혹시 제 스쿼트 1RM을 기억하시나요? 첫 측정 당시 120kg을 달성했었는데요. 어쨌든 제가 꾸준히 3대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한 번 들던 120kg을 5번 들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잠깐 무게와 개수의 관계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한 번 들 수 있는 무게가 내 100% 무게라고 하면 다섯 번 들 수 있는 무게는 내 90% 무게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측정 때 120kg을 들었잖아요. 그러면 90%를 하면 120 곱하기 0.9를 하면 108kg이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원래 처음부터 108kg을 다섯 번 들 수 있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지 제가 한 번에 107.5kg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110kg부터 120kg까지 과연 몇 번 만에 성공할 수 있을지 몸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원래 계산대로면 실패를 해야 하거든요. 근데 쉽게 성공합니다. 많이 성장했나봐요. 112kg도 의외로 너무 쉽게 들어버렸어요. 성공할 때마다 동그라미 되는 신기술 적용했습니다. 진짜 중력 과부하가 되고 있나봐요. 생각보다 쉽게 성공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2주 만에 바로 120kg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스트롱리프트 오고버 프로그램이 괜히 유명한 게 아니에요. 다른 몰라도 수많은 전문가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거 아니겠... 다치면 더 오래 운동 못하니까 무리하지 않은 겁니다. 보이시죠? 4세트는 성공했습니다. 자, 바로 5세트 도전 갑니다. 다행히 저번에 무릎이 부러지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오랜 업무로 피곤해서 실패하지 않았나 추측됩니다. 보세요. 저번에는 실패했던 3세트 성공합니다. 4세트, 5세트도 성공했어요. 오늘은 무두절이라 빠른 퇴근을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기운이 넘쳐났습니다.
자, 가자.
117kg을 한 번에 성공했어요. 아주 기분이 좋았답니다. 자, 드디어 120kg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헬스장에서 또 친구를 만나서 수다 떨며 워밍업 중입니다. 저번에 117을 한 번에 성공해서 자신감이 많이 오른 상태예요. 120이 원래 1RM이었는데 5개 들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다섯 번 들기 성공하고 앞에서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또 성공했어요. 한 번에 성공합니다. 원래 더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큰 성장이 잘 되고 있나 봅니다. 오늘 기분 좋게 잘 수 있겠네요.
뭐 하는 거야 또?